오늘은 오클랜드 전쟁기념박물관을 한번 가보려고 버스를 타러 왔어. 여기 버스 정류장으로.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여기서부터는 도보로 이동을 해야 돼. 이야, 개간지. 우와. 입구가 어딘지 몰라가지고 언덕으로 그냥 올라왔는데 저 건물 아닐까? 여기가 표, 표 사는 데인가 봐. 한번 가서 물어봐야지. One person?
One person? Where are you from, sir?
어.
Okay, that's all good.
Yeah. I'm from Korea.
You,
Oh, thank you, thank you.
this one, so you are twenty-eight dollars today.
Yeah. twenty-eight dollars?
This one, just choose is a credit card.
Yeah. Password?
Yeah, that's okay. So do you want to be charged by New Zealand dollar?
Yeah. Thank you.
Yeah, this way. Just a moment, I give you ticket.
Yeah.
Receipt and ticket. Okay, please walk through.
Yeah. Thank you. 이렇게 한국어로 된 방문객 가이드가 있고 안에 내용들이 좀 있는데 일단 한 바퀴 돌아보겠어. 처음에 입구에 이렇게 광고 화면 같은 게 나오고, 여기가 마오리족이 여기 원주민이래. 마오리족 말로만 들었지 나는 하와이에만 있는 그게 마오리족인 줄 알았는데 뉴질랜드 토착 원주민들이 마오리족이라네? 근데 원주민들이 쓰는 게 이렇게 고급지지? 새로 만들었나? 내가 한국에서도 이런 박물관을 안 가는데 신기하긴 하네. 근데 이거 박물관 안에 이런 거 찍어도 되나 모르겠네. 오, 꼬맹이. 이건 뭐지? 여기 중앙홀에 뉴질랜드가 화산 폭발로 인해서 생긴 대륙이라는 스토리를 이렇게 애니메이션으로 볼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아. 이야, 잘 해놨네. 이렇게 위쪽으로 삥 둘러서. 어, 굉장히, 아, 이 꼬맹이 되게 귀엽네. 이건 뭐지? 약간 힘자랑하는 건가? 이렇게 해가지고 당기면, 만약에 이걸 누르면, 으차, 오, 세지네. 엄청 세. 어, 이 정도는 돼야지 이거를 쓸 수 있다는 건가? 야, 이거는 여기서 나온 유물인가 본데? 이건 주방에서 쓰는 앞치마 아니야 그냥? 여기 헤드셋을 끼면은 이런 설명이나 이런 걸 들을 수 있나 봐. 오, 오, 이건 좀 무서워. 조각을 잘했네. 나는 얘네 문화도 되게 엄청 발전된 문화였던 것 같아. 하기사 뭐 여기도 뭐 미국하고 역사가 거의 비슷하지 않나? 그, 그러니까 원주민들 말고 영국에서 여기 와서 정착한 역사가 그, 그 전에 엄청 미술 예술적으로 잘 살아있는 그런 문화였던 것 같아. 야, 여기 얼굴 있는데 이런 디테일 봐. 이런 게 진짜 어떤 유적지에서 나온 거겠지? 새로 이렇게 만드는 건 아니겠지?
헐, 이게 지금 표현이 다 될라나 모르겠는데 한 이십 미터 되겠는데? 지금 나무 목재하고 하나하나 사이가 대략 일 미터 정도 될 것 같아. 그러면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얼추 한 이십 미터에서 이십오 미터는 되겠다. 사이즈가 어마어마해. 이야, 되게 얇은데 엄청 길게 만들었네. 아, 여기 써있네. 그냥 이게 딱 눈에 들어왔어. 이십오 미터라고. 눈대중으로 봐도 얼추 딱 맞추는 게 나 참 대단하지 않아? 응, 들어가 보겠어. 이게 실제로도 얘네가 규모가 이랬을라나? 근데 약간 찜질방 온 느낌인데 한국에? 이런 찜질방 많지 않나? 뭐 이렇게 디테일까지는 아니더라도 딱 약간 느낌이 목재로 돼가지고 밑에 바르고. 오, 시원한 찜질방 구경 잘했어요. 아까 그 찜질방인데 이런 큰 기둥이라 그래야 되나? 이런 거는 나무를 갖다가 조각해서 한 거고, 여기를 이렇게 만져보니까 대나무 살 있잖아. 대나무 살. 대나무 살을 얇게 이렇게 다 엮어가지고 실제 다 대나무들이야. 엄청 손이 많이 가는 집이네. 여기 바깥에서도 보면 내가 이걸 보고 갈대 같은 거? 어. 얘는 약간 돌도끼 같은 거? 얘는 이렇게 옥이 많이 있나봐. 이거 옥 아니야? 저런 걸 뭐라 그러더라? 무슨 그 유리 만드는 광석 있잖아. 화살촉 같은 건가 본데 굉장하네. 아주 디테일이 살아있어. 진짜 대나무를 저렇게 얇게 깎아가지고 어, 왠지 치명적일 것 같아. 이건 뭐지? 고문하는 도구인가? 나는 배도 못하면서 이렇게 배만 보면 좋을까? 낚싯바늘인가 봐. 낚시하는 데 쓰는 도구들이었던 것 같은데. 이야, 신기하게 생겼네. 이것도 고기 잡을 때 쓰는 건가 본데? 작살, 작살. 오. 영화에서 좀 본 것 같아. 이거 뭐야? 알이야? 얘네 박물관에 왜 전쟁기념 박물관인지 약간 보면서 의아했는데, 이 무기들을 보면 현지 토착 마오리족들이 무기가 굉장히 발전돼 있었다 그래야 되나? 이런 것들을 보면 굉장히 그 전투적인 민족이었네. 이거 봐, 이거. 와, 이거 찔리면 얼마나 아플 거야? 이렇게 무기들을 보면 엄청 잔인하다 그러나? 그리고 되게 효과적인 무기들이 많아. 와, 얘네 영국군이 여기를 점령해서 전쟁을 할 때 물론 뭐 현대식 무기로 수월하게 싸웠겠지만, 아, 그래도 애 좀 먹었겠는데? 인디언 원주민보다 훨씬 좀 뭐라 그럴까, 그냥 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굉장히 전투적인 민족이었던 것 같아. 이 마오리족이라는 이 부족이. 이건 투구인가? 실제로 쓰는 투구 같진 않고 약간 장신구인가 보다.
유리창에 비쳐가지고 잘 보이질 않는구나. 한층 올라왔어. 이야, 여기는 화산 폭발한 그런 걸 보여주네. 어우, 잘 만들어놨네. 저 위에 구름도 솜으로 만들었나? 화산 활동으로 인해서 저렇게 대륙이 떠올랐나봐. 이거는 뭔데 이렇게 망치가 달려있지? 때려보라는 건가? 이거를 해가지고. 야, 소리 이쁘네. 뭔 저런 돌덩이가 이렇게 소리가 예쁘게 난대? 신기하네. 이런 게 그거 아니야? 우리 제주도에 있는 화강암 뭐 이런 거? 얘 뭐야? 뭐 무슨 체험관 같은 게 있나 보다. 지진 체험하나 본데 저기서? 얘는 화산 때문에 이렇게 된 건 아니겠지? 실제로 그런 건가? 어. 이게 지진 체험관 같은 건 것 같아. 한번 들어가 봐야겠어. 여기 한 가족들과 같이 들어왔는데 이렇게 소파에 앉아가지고 보면은 되나봐. 뭘 체험하는 거지? 기다려보자고. 꼬마들은 그냥 바닥에 앉아서 보는구나.
Family, please take an information pamphlet as you leave the Volcanoes Gallery.
이 지진 체험은 사람이 없어가지고 들어갔다 왔는데 지금은 엄청 사람들이 저기 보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어. 저봐, 저 들어가고 있잖아? 생각보다 별거 없었는데. 이야, 여기는 토기? 토기라 그러는 게 맞나? 그런 것들을 전시해 놓은 데인 것 같아. 바늘이야? 이거는 씨, 기념품 아니야? 와, 이거 뭐야? 미라 그, 그거 아니야? 생각보다 되게 조그맣네. 애인가? 이집트 미라가 왜 여기 있는 거지? 음, 얘는 진짜 타조잖아. 이야, 여기는 우리 애들 데리고 왔으면 엄청 좋아했겠네. 이봐, 공룡, 익룡. 오. 하, 이게 진짜 뼈인가? 와, 확실히 뭐랄까, 어, 되게 가까이서 볼 수 있어. 엄청 가까이서. 이거 뭐야? 닭이야? 거대 타조? 어, 신기하네.
우와, 공룡 뼈 봐. 공룡 알. 진짜 애들 좋아하겠다. 어? 키위새. 이게 야행성이라 가지고 밤에만 활동을 하나 본데, 그래서 나는 본 적이 없어. 근데 뭐 가끔 돌아다닌다고 하더라고. 근데 얘 진짜 날개가 없어? 아, 날개가 있는데 못 나는 게 아니고 날개가 없었던 거야? 봐봐, 날개, 날개가 없잖아? 아, 신기하네. 뉴질랜드 버전 천하대장군, 지하여장군 이런 건가? 여기는 애들 노는 데 같아. 애들 장난감하고 뭐 애들 그림 그릴 수 있는 것도 있고. 나 우리나라도 이런 데 비슷한 데 가본 적 있어. 근데 얘네 자, 장난감이라기보다 이거 진짜 뼈 아니야? 애들이 좋아하겠네. 어, 이게 밑에도 이렇게 열어보면 이런 걸 볼 수가 있네. 오, 와우. 헐, 좀 불쌍한데? 둥지? 알인가 보다. 음, 이런 것도 있네. 한국 거야. 여기 전시돼 있어. 요 테이블까지인 것 같아. 유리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이 옆에 옷이나 이런 뭐 비단 이런 거는 이제 중국. 옆에 뭐 중국이라고 써있네. 약소하구만. 야, 여기가 이제 진짜 전쟁 기념 박물관이구나. 뉴질랜드 군복인가 본데? 이건 뭐야? 움직이면? 어, 밀리터리, 밀리터리. 여기 뭐 스피커가 있는데 여기서 음악이 나오나 봐. 여기 꼭대기층이야. 여기까지 보면 다 보는 거야. 이건 비행기 프로펠러 아니야? 오, 삼 층이 가장 전쟁 기념관 답기는 한데, 어, 여기는 뭐 도서관이야? 오, 비행기다, 비행기. 어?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졌어. 이거 저거 아니야? 가미가제? 뉴질랜드는 일본이 투자를 되게 많이 해가지고 일본 사람들에 대한 그 이미지 인식이 되게 좋대. 와, 소총이 이렇게 길어? 필요 이상으로 긴데? 조준 정확도가 떨어져서 총열을 이렇게 긴, 길게 만드는 건가? 보급품 아니야, 보급품. 여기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여기가 약간 참호를 구현해 놓은 건가 보다. 이것도 전화하면 뭐가 들리나? 아무 소리도 안 나. 이야, 이거는 서치라이트야? 여기는 뭐 하는 데일까? 여기는 이 차 대전 관련된 곳인가 보네. 일본, 독일. 음, 응? 여기 뭐지?
많이 죽었구나. 이야, 오늘은 오클랜드 전쟁기념박물관이야. 이곳은 천구백이십구 년 일 차 세계대전에서 희생된 뉴질랜드 군인들을 기리기 위해서 세워졌대. 그래서 건물 자체가 하나의 기념비이기도 한다더라고. 층마다 완전히 다른 분위기와 주제가 나눠져 있는 것 같아. 일 층은 마오리와 폴리네시아 문화 전시관으로 이곳에서는 뉴질랜드 원주민들의 전통 건축물, 조각품, 악기, 생활도구 등이 전시되어 있었고, 특히 한가운데에 자리한 마오리 전통 회의실과 거대한 전통 카누인 와카는 이 박물관의 대표 상징 같은 전시물이래. 건축물 안에는 세밀한 조각과 상징적인 문양이 새겨져 있는데 마치 오래된 영혼과 이야기가 담겨있는 느낌이랄까? 그리고 다음 층으로 이동하면 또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는데 이 층은 자연사와 생태 전시 공간으로 여기서 멸종된 뉴질랜드 토종동물 모형과 골격, 화석, 광물, 그리고 지질자료 등을 볼 수 있었어. 특히 뉴질랜드의 상징인 키위새 표본과 이미 멸종된 거대한 모아새의 실제 크기 뼈대가 인상적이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 층은 이 박물관의 핵심이자 가장 의미 있는 공간인 전쟁기록관이야. 일, 이 차 세계대전부터 한국전쟁, 베트남전, 그리고 유엔 평화유지 활동까지 뉴질랜드 군대가 참여했던 모든 전쟁 관련 물품들이 전시돼 있어. 이곳에서는 실제 군복, 장교 계급장, 전투장비, 무기, 통신장비 등 당시 군인들이 남긴 편지와 기록물 사진도 볼 수 있지. 또한 실제 크기의 전투기 전시품과 미니어처, 전투 시뮬레이션 모형은 마치 전쟁 시대 속으로 빠져든 듯한 몰입감을 주기도 해. 전시의 마지막 공간에는 조용한 분위기의 추모실이 있는데 벽에는 전쟁으로 목숨을 잃은 군인들의 이름이 새겨져 있고 그 앞에는 영원한 불꽃이 타오르며 이곳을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쟁의 무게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 이처럼 오클랜드 전쟁기념박물관은 단순히 보는 전시가 아니라 문화, 자연, 그리고 전쟁의 역사까지 한 번에 경험할 수 있는 공간이었고 뉴질랜드라는 나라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지금의 모습을 만들었는지 천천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장소였어. 뉴질랜드의 역사와 시간을 느끼고 싶다면 여행 중에 잠시 시간을 내어서 이곳에 방문해 보는 걸 추천해. 아마 여행의 깊이가 조금 더 달라질 거라 생각해.